호세아 삼 장 일 절부터 오 절까지 우리 다 같이 한 목소리로 봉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여호와께서 내게 이르시되 이스라엘 자손이 다른 신을 섬기고 건포도 과자를 즐길지라도 여호와가 그들을 사랑하나니 너는 또 가서 타인의 사랑을 받아 음녀가 된 그 여자를 사랑하라 하시기로 내가 은 열다섯 개와 보리 한 멜 반으로 나를 위하여 그를 사고 그에게 이르기를 너는 많은 날 동안 나와 함께 지내고 음행하지 말며 다른 남자를 따르지 말라. 나도 네게 그리하리라 하였노라. 이스라엘 자손들이 많은 날 동안 왕도 없고 지도자도 없고 제사도 없고 주상도 없고 에봇도 없고 드라빔도 없이 지내다가 그 후에 이스라엘 자손이 돌아와서 그들의 하나님 여호와와 그들의 왕 다윗을 찾고 마지막 날에는 여호와를 경외함으로 여호와의 그의 은총으로 나아가리라. 아멘. 아멘. 어, 우리나라에서 어, 불륜, 바람, 이 드라마에 자주 등장하는 소재입니다. 특히 사람들이 참 환호하는 막장 드라마에서는요, 불륜이라는 이 소재가 빠지지 않고 등장합니다. 몇 년 전 부부의 세계라는 드라마가 방영됐는데요. 유명한 여배우 김희애가 주인공으로 등장하며 방영 당시 엄청난 시청률을 기록하며 큰 화제가 되었다고 합니다. 이 드라마 또한 불륜을 주제로 했습니다. 남편의 외도로 가정이 깨지고 또 그 외도한 남편에게 복수하는 내용이었습니다. 그런데 이 불륜의 내용, 이 주제가 성경에도 종종 등장합니다. 성경에서 다윗과 밧세바도 불륜을 저지르죠. 또한 유다와 다말도 불륜을 저지릅니다. 오늘 읽은 어, 이 본문 호세아서도 남편을 저버리고 불륜을 저지르는 간음하는 아내의 이야기가 나옵니다. 바로 호세아의 아내 고멜입니다. 호세아는 이스라엘 남유다와 북이스라엘로 분리가 됐죠. 그 이후 여로보암 이 세 이스라엘 왕이 된 시대에 활동했던 선지자입니다. 당시 북이스라엘은 물질적으로 부유했지만 도덕적으로 영적으로는 아주 타락을 했습니다. 하나님께서 가장 싫어하시는 우상숭배의 죄에 빠져있는 상황이었습니다.
호세아서는 하나님께서 호세아에게 음란한 여인 고멜과 결혼하라고 명령으로 시작합니다. 하나님의 명령으로 호세아는 음란한 여인 고멜과 결혼하고 자녀를 낳습니다. 그러나 이 방탕한 여인은 여전히 음란했습니다. 하나님께서 예언하신 대로 간음을 저질렀고 호세아를 떠나버립니다. 호세아는 자신의 사랑을 저버리고 떠나간 고멜을 쫓아가 몸값을 지불하고 다시 데리고 옵니다. 호세아와 고멜의 이야기는 하나님과 이스라엘의 관계를 보여줍니다. 그리고 더 나아가 이스라엘을 향한 하나님의 사랑, 신실한 사랑을 보여줍니다. 호세아의 아내 고멜이 간음을 저지르고 호세아를 저버렸던 것처럼 이스라엘 민족이 하나님께 그랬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의 사랑을 거부하고 거짓 신들, 우상들을 숭배하며 하나님을 저버렸습니다. 그러나 호세아가 자신의 아내를 끝까지 포기하지 않고 값을 주고 데려온 것처럼 하나님은 하나님을 저버리고 하나님께 죄 지은 그 이스라엘 백성들을 끝까지 포기하지 아니하시고 회개의 기회를 주시며 자비를 베풀어 주십니다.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사랑입니다. 하나님께서는 변함없고 신실하신 사랑으로 우리를 기다려 주십니다. 어떠한 상황에서 여전히 우리를 사랑하시며 죄에서 돌이키길 원하십니다. 오늘 이 새벽이 그 호세아를, 고멜을 데려온 그 사랑처럼 우리 하나님의 사랑이 다시 한번 깨달아지는 이 아침이 되길 간절히 소원합니다. 오늘 읽은 본문은 호세아가 어, 고멜을 찾아오는 장면이 나오는데요. 우리가 먼저 일 절 말씀을 한번 같이 읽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여호와께서 내게 이르시되 이스라엘 자손이 다른 신을 섬기고 건포도와 과자를 즐길지라도 여호와가 그들을 사랑하나니 너는 또 가서 타인의 사랑을 받아 음녀가 된 그 여자를 사랑하라 하시기로. 오늘 본문을 읽다 보니까 저도 이상한 부분이 하나 발견됐습니다. 그것은 다른 신을 섬기고 건포도 과자를 즐길지라도 라고 이렇게 나옵니다. 어, 여기서 건포도 과자는 건포도 빵을 얘기합니다. 그 빵에 건포도가 들어가 있으면 얼마나 맛있, 어, 맛있, 맛있나요?
그 당시에 근데 이 건포도 빵은요, 바로 수확을 하고 감사한 마음으로 바알에게 바쳤던 그 제사상에 올라왔던 품목이었다고 합니다. 그래서 우상숭배를 하는, 정말 우상숭배를 즐기게 하는 이것, 이 죄들을 여호와께서 여전히 그들을 사랑한다고 나옵니다. 그리고선 하나님께서 호세아에게 엄청난 일을 요구하십니다. 그것은 바람피고 자신이 무슨 잘못을 저질르지 모르는 그 고멜을, 방탕한 고멜을 데리고 오라고 말씀하시고 사랑하라고 말씀하십니다. 오늘 이 절 삼 절 계속해서 읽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내가 은 열다섯 개와 보리 한 호멜 반으로 나를 위하여 그를 사고 그에게 이르기를 너는 많은 날 동안 나와 함께 지내고 음행하지 말며 다른 남자를 따르지 말라. 나도 네게 그리하리라 하였노라. 도무지 변할 것 같은 이 구제불능 아내를 그냥 데려오는 것이 아니라 돈까지 지불을 해서 데리고 옵니다. 고멜이 호세아를 떠나 매춘부로 살았는지 그저 문란하게 살았는지는 알 수 없지만 호세아가 값을 주고 데리고 오는 상황을 보니 자신을 노예로 팔았거나 또한 다른 사람의 정부가 되어버린 상황인 것 같습니다. 호세아는 하나님의 말씀대로 돈을 지불합니다. 그리고 아내를 데리고 옵니다. 그리고 고멜에게 다시는 음행하지 않고 아내로 신실하게 살 것을 당부하죠. 이처럼 변함없는 호세아의 사랑에 고멜이 어떻게 반응했는지는 성경에 나오지 않습니다. 그러나 오늘 이 본문 이후로 고멜이라는 이름은 다시는 등장하지 않습니다. 왜 하나님께서는 이렇게까지 하셔야 했을까요? 여기서 아주 중요한 영적인 의미는 호세아가 문란하고 방탕하여 자신을 떠나버린 고멜을 변함없이 사랑했던 것처럼 하나님께서도 끊임없이 여전히 죄를 반복하는 이스라엘을 변함없이 사랑한다는 의미가 담겨져 있습니다. 또한 호세아가 인생의 밑바닥에 떨어진 고멜을 값을 치르고 데리고 온 것처럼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인생 가운데 죄를 넘어지고 좌절하고 절망했는 우리들을 예수 그리스도의 피값으로 우리를 다시 사셔서 회복시키기를 원하시는 내용입니다.
우리 오늘 본문 사 절 오 절 같이 읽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이스라엘 자손들이 많은 날 동안 왕도 없고 지도자도 없고 제사도 없고 주상도 없고 에봇도 없고 드라빔도 없이 지내다가 그 후에 이스라엘 자손이 돌아와서 그들의 하나님 여호와와 그들의 왕 다윗을 찾고 마지막 날에는 여호와를 경외함으로 여호와와 그의 은총으로 나아가리라. 아멘. 하나님을 저버리고 돌이키지 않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제는 많은 날 동안 왕도 없고 지도자도 없고 에봇과 드라빔도 없이 지낸다고 나옵니다. 예배를 드릴 수 없는 고난의 세월을 지나다가 마침내 하나님께서 다시 돌아올 때 그들의 왕 다윗을 찾는다고 나옵니다. 이 호세아가 음, 이야기가 훨씬 이전에 나온 그 다윗 왕의 이름이 나온 이유가 무엇일까요? 그것은 다윗의 후손으로 오실 메시아, 즉 예수 그리스도를 찾게 된다는 말입니다. 그리고 마지막 날에 하나님을 경외함으로 하나님께 은총으로 나아가고 회복된다는 말씀으로 오늘 이 호세아서 삼 장이 끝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고멜을 아내로 맞이한 호세아처럼 보잘것없는 이스라엘 민족을 하나님의 백성으로 삼으신 것처럼 아무런 자격 없고 아무런 조건도 안 되는 우리들을 하나님께서 부르셨습니다. 오래 참으심으로 끝까지 기다려 주시는 주님 앞에 나아갈 때, 우리가 죄에서 돌이킬 때 우리가 상상할 수 없는 놀라운 하나님의 은혜와 회복이 부어질 걸 전 믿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어떻게 여기까지 올 수 있었습니까? 그것은 우리가 잘나서가 아닙니다. 우리가 신앙생활을 제대로 해서가 아닙니다. 우리가 기도를 많이 하고 성경을 많이 읽고 예배를 많이 드리고 봉사를 열심히 한다고 그래서 하나님께서 여기까지 인도하신 것이 아니라 주님이 우리를 사랑하셨기 때문입니다. 우리를 향한 그 사랑의 손길을 놓지 않으셨기 때문입니다. 로마서 팔 장 삼십오 절에 누가 우리를 그리스도의 사랑에서 끊으리요? 맞습니다. 이 주님의 놀라운 사랑이 오늘 우리를 붙들고 있기 때문에 우리가 여기까지 올 수 있었고 우리가 지금 이 자리에 있을 수 있, 있었던 것입니다. 이제 말씀을 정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예전에 그 하정우라는 배우가 만든 영화가 있습니다. 감독이 하정우, 주인공이 하정우입니다. 하정우가 혼자 다 해먹은 영화죠. 그런데 이 영화가 어떤 영화냐면 허삼관 매혈기라는 영화입니다. 아시나요? 그 허삼관이라는 주인공이 매혈기가 어떤 뜻이냐면 팔매 피혈 기록기, 말 그대로 허삼관이 피를 판다는 이야기입니다. 주인공 허삼관은 가족을 위해 자신의 피를 기꺼이 내어주는 이야기죠. 허삼관은 가족에게 중요한 일이 생길 때, 급하게 돈이 필요할 때면 피를 뽑아 팔아서 돈을 마련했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아들이 아파 급하게 병원비를 마련해야 되는 상황에 처했습니다. 짧은 기간 내에 아들의 병원비를 마련하기 위해서 아버지 허삼관은요, 이 지역 저 지역을 옮겨다니며 계속해서 피를 팔아 돈을 마련합니다. 보통 하루에 피를 한번 뽑으면 삼 개월 후에 피를 뽑죠. 그런데 이 아버지는 아들을 살리기 위해 하루에도 몇 번씩 피를 뽑습니다. 저는 그 장면을 보면서 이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진짜 부모는 자식을 위해 죽을 수 있는 부모가 진짜 부모구나. 죽어가는 자신의 아들을 살리기 위해 자신의 피를 기꺼이 다 쏟아 부어주시는 그 아버지의 사랑. 저는 이 허삼관 주인공을 보면 우리 하나님이 생각났습니다. 허삼관이 죽음을 각오하고 아들을 살리기 위해 피를 뽑은 것처럼 우리 하나님이 우리 참 어, 죄를 짓는, 여전히 죄에 빠지는 우리, 우리를 위해서 예수 그리스도 자신의 아들의 피를 내어주셨습니다. 골로새서 일 장 십사 절에 우리의 모든 죄에 대해 아들의 피로 대신 값을 치르시고 우리를 용서해 주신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의 죄를 대신해서 십자가에서 피 흘리심으로 모든 값을 치르시고 우리를 용서해 주셨습니다. 여기 계신 한 분 한 분 얼마나 귀하고 하나님이 사랑하시는 사람인지 우리가 우리의 모습을 한번 돌아봤으면 좋겠습니다. 우리가 정말 사랑받을 마땅한 사람들입니까?
우리의 내면 깊은 곳을 보면, 우리의 삶을 돌아보면 우리는 하나님의 사랑을 받을 자격이 없는 사람들입니다. 그런데 끊임없이 죄짓고 남편을 떠나 집을 나가버린 고멜처럼 하나님께서는 값을 치르시고 그 아내를 데리고 온 것처럼 넘어지고 엎어지고 죄를 지을 수밖에 없는 우리를 핏값으로 예수 그리스도께서 살리셨습니다. 주님께서 십자가에서 피 흘리심으로 우리의 죄를 대속하셨습니다. 죄와 사망의 권세에서 우리를 건져 주셨습니다. 오늘도 우리를 위하여 십자가에서 피 흘리신 주님의 사랑, 변함없는 우리를 기다려주시는 그 주님의 사랑 앞에 믿음으로 반응하시는 귀한 성도님 되시길 간절히 축복합니다.